구독, 좋아요, 슈퍼땡스는 큰 도움이 됩니다.
안녕하십니까? This is 진상도. <laughs> 오늘은 지금 이 시점에서 정말 구하기 힘든 핫 아이템 공간춘 쟁반 짬짜면이 되겠습니다. 일본에 가면 이렇게 대형 라면이 많이 있어요. 한국에는 없었잖아. 근데 지난번에 이게 나오긴 나왔어요. 그 라면이 뭐 빅히트를 쳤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시리즈 두 번째가 나온 거예요. 목요일마다 4개씩 밖에 들어오지 않는다고 해요. 그래서 이거를 노리는 뭐 유튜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런 가운데 제가 구했잖아. 제가 그 전투식량이나 뭐 비상식량 같은 그러니까 소개하는 입장이지 먹방 유튜버는 아니잖아요. 근데 요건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미국의 UGR 소대원급 전투식량, 이런 전투식량도 있단 말이에요. 어떻게 보면 이것도 전투식량이 되는 거지. 주둔지에 가가지고 한 8명이 모여가지고 먹으면 소대원용 전투식량이 되는 거예요. 이런 거 잘 활용하면 전투식량으로도 굉장히 쓸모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take a closer look! 자, 일반 봉지라면 크기가 이런 겁니다. 이 정도. 하나, 둘, 셋, 넷. 뜯어보겠습니다. 이거 디자인을 딱 보니까 유튜버들이 리뷰하라고 뭐 대놓고 만들었네. 여기 보면 광고 건너뛰기, 요 플레이 버튼 마크, 그러니까 사람 나오고, 전에 제가 한번 한 적 있죠. 요 공화춘하고 간짬뽕. 총 칼로리가 3915. 와우. 무게는 940g. 약간 좀 무게감 있어요. 940g입니다. 나트륨 뭐 어쩔 수 없겠죠. 뭐 이건 대놓고 만든 거니까. 오오오오오오. 공화춘은 액상스프 때문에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건더기 스프, 좋아요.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그리고 공간춘 매운맛 별첨 스프. 아, 이거는 매운맛 별첨 스프. 그러니까 먹다가 매우면 이걸로 좀 뿌려 먹으라 이거지. 꼭 매운 맛을 좋아하시는 분만 넣어 드세요. 이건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간짬뽕 액상소스예요. 좋아요. 액상소스. 면이 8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야, 근데 요것도 이렇게 낱개가 아니라 이렇게 큰 게 이렇게 해서 붙어서 이렇게 딱 나오면 더 희한하겠는데 이거. 제가 마트에서는 12,300원에 샀거든요. 온라인으로 사면 비싸네요. 19,400원입니다. 난 또 이거 구하려고 얼마나 그냥 내가 백방으로 돌아다녔는데 이거.
면 위에 건더기 스프, 면 위에 건더기 스프, 요거 면 위에 건더기 스프를 뿌려줍니다. 쥐똥만한 크기의 소고기 들어가 있고요. 이거 뭐야? 맛살이 들어가 있네. 건조 맛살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2.2리터의 물을 부어주면 돼요. 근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있어요. 이거 왜 모양이 이렇게 돼 있지? 이거 이렇게 식판같이 사용하라는 건가 나중에? 이거 식판같이 쓰라는 건가? 이렇게? 김치 넣고 뭐 넣고? 그러는 것 같은데? 중간중간에 한번 저어주면 좋다고 했습니다. 고루고루 잘 익도록. 벌써 익었어요. 이거 면이 되게 얇어. 섞으면 되겠습니다. 어우. 아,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안 되겠어. 이거 젓가락으로 했다가는 그냥 내일 먹겠어, 내일. 자, 이거 뜨거울 텐데. 에라 모르겠다. 또 뜨겁지만 빨리빨리. 오, 오. 이건 마치 무공을 연마하는 그런 기분으로. 아, 뜨거. 아, 뜨거다. 오, 오. 뜨거! 저 이거 와인이랑 같이 먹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먹을 준비가 됐습니다. 와우! 진상도! 야, 이거 얼마만큼 먹을 수 있을지 저도 궁금합니다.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아. 와, 우와. 야, 이거를 어떻게 먹냐, 이거. 찌양 같은 경우는 아주 그냥 우습게 먹겠네. 아무튼 먹어보겠습니다. 맛은 있을 거야, 아마. 그 옛날에 리뷰했던 그 맛 그대로예요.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짜요. 더 섞였네. 더 섞였어. 뭐 짜고 맵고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소스를 다 넣으면 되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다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아, 줄어들질 않네요. <laughs> UGR 같은 그런 개념의 전투식량으로 한다면 군인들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. 아, 줄어들질 않네요. 처음에는 짜장의 달콤함과 간짬뽕의 그 매콤함이 있어서 되게 좋았는데 지금은 그냥 짠 거하고 매운 것밖에 안 느껴져요. 와인을 한잔 하겠습니다. 오, 김치를 좀 한번 꺼내볼까? 비비고. 썩은 아니에요. 썰은 배추김치. 역시 라면은 김치야.
열심히 먹었는데 왜 그대로인 것 같지? 많이 먹는 대식가들 유튜버 이게 진짜 힘든 거구나 이게. 처음에는 그 짜장면의 그 달콤함, 간짬뽕의 그 매콤함, 그러다가 이제 짠맛과 매운맛만 느껴지다가 나중에는 이제 쓴맛이 느껴져요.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무아지경에 이르릅니다. 맛을 모르고서. 김치맛 맛 나. 그럼 매운 걸 한번 뿌려볼게요. 매운 걸 좀 뿌리면 좀 나아지려나? 잠깐만. 와, 나 좀 쉬었다가 다시 한번 할까? 자, 인간적으로 도저히 못하겠습니다. 실패를 인정합니다. 아, 나 이거 못하겠다 진짜. 이런 형태의 전투식량 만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군인들한테 인기도 많고, 그리고 간편하게 빠르게 식사를 제공할 수 있고, 아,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. 매워. 저 양은 위대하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